2021년 4월 29일 목요일 성경 묵상입니다. 본문은 사무엘상 12장 1절에서 15절 말씀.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즉위함으로 모세 시대 때부터 사무엘 때까지 이어져온 신정체제가 종식되고 왕정체제가 공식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점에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왕정체제 출범의 산파 역할을 담당했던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와 권면을 한 설교 내용을 본장이 다루고 있습니다. 1절에서 5절은 사무엘 자신이 행할 설교가 전혀 사심이 없는 것임을 강조하고 자신의 설교의 권위를 확보하기 위해서 한 일종의 양심 선언과 같은 성격을 가집니다. 1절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가 내게 한 말을 내가 다 듣고 너희 위에 왕을 세웠더니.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게 된 동기가 백성들의 요구에 있었음을 지적하는 말입니다. 사무엘이 설교 초두에 왕을 세운 것은 너희 말을 다 들어준 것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앞으로 왕 때문에 백성들이 고통을 당한다면 그 책임은 전적으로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한 백성들 너희에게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지금까지 하나님과 백성들 그리고 이제 왕이 된 사람 앞에서 청렴 결백한 삶을 살았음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2절에서 4절 말씀. 이제 왕이 너희 앞에 출입하느니라. 보라, 나는 늙어 머리가 희어졌고 내 아들들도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어려서부터 오늘까지 너희 앞에 출입하였거니와 내가 여기 있나니 여호와 앞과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하였느냐? 내 눈을 흐리게 하는 뇌물을 누구의 손에서 받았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갚으리라 하니. 이 얼마나 당당한 자세입니까? 그는 자신 있게 지금까지 사사로서 백성들을 다스리면서 나는 너희들 앞에서 청렴 결백하고 허물을 갖지 않았다고 강조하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인정합니다. 그들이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속이지 아니하였고 압제하지 아니하였고 누구의 손에서든지 아무것도 빼앗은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 손에서 아무것도 찾아낸 것이 없음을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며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도 오늘 증언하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가 증언하시나이다 하니라. 이 당당함을 보세요. 의연함이 절로 나타나지 않습니까? 이것이 참 진정한 지도자의 모습입니다. 오늘 이 나라의 지도자들은 어떠한가? 비교가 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제 사무엘이 백성들에게 책망과 경고를 합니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을 세우시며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는 여호와이시니. 사무엘이 과거 하나님의 출애굽 구원 역사를 상기시키는 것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어떤 분이신지를 증거하여 지금 저들이 하나님께 대해 취한 행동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가를 지적하기 위함입니다. 즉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구원자시요 모세와 아론을 세우신 것처럼 필요할 때에 백성의 지도자를 세우셔서 그들과 함께 하셨던 분이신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에게 이방 나라와 같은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한 것은 잘못이라는 것입니다. 그런즉 가만히 서 있으라. 여호와께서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행하신 모든 공의로운 일에 대하여 내가 여호와 앞에서 너희와 담론하리라. 여기 담론하다, 이 샤파트라는 말은 재판하다, 논쟁하다는 뜻으로 이 8절의 전체적인 의미는 내가 여호와 앞에서 너희와 논쟁하리니 너희는 법정에 서 있는 자처럼 마음을 가다듬고 들으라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사무엘은 지난날 이스라엘의 역사를 회고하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와 은혜, 그러나 이에 대하여서 이스라엘이 행한 배역에 대하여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애굽에 들어간 후 너희 조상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을 보내사 그 두 사람으로 너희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곳에 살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은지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하솔 군사령관 시스라의 손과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모압왕의 손에 넘기셨더니 그들이 저희를 치매 애굽의 종노릇하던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지도자로 세워서 구원해 내시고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셔서 그들이 살게 하셨지만은 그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범죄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범죄했을 때에 하솔, 블레셋, 모압 같은 이방 나라를 통해서 저들을 징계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며 구원을 호소할 때에 하나님은 사사들을 세워 그들을 구원하셨음을 말합니다. 백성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섬김으로 범죄하였나이다. 그러하오나 이제 우리를 원수들의 손에서 건져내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를 섬기겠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여룹바알과 베단과 입다와 나 사무엘을 보내사 너희를 너희 사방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사 너희에게 안전하게 살게 하셨거늘. 즉 지난날의 역사를 통해 볼 때 그들의 흥망성쇠는 오직 하나님께 대한 순종과 불순종에 달려 있었음을 강조한 것입니다. 이러한 그들의 역사가 증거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저들이 이방 나라들처럼 왕을 요구하는 것은 불신앙적인 것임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가 너희를 치러옴을 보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의 왕이 되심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를 다스릴 왕이 있어야 하겠다 하였도다. 이방 나라처럼 왕을 세워주기를 요구한 저들의 죄를 지적한 것입니다. 때문에 사무엘은 사울 왕과 백성을 향하여서 경고를 합니다. 이제 너희가 구한 왕, 너희가 택한 왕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 위에 왕을 세우셨느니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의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며 또 너희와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면 좋겠지만은 너희가 만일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면 여호와의 손이 너희의 조상들을 치신 것 같이 너희를 치실 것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엄중한 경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중요한 교훈 두 가지를 우리가 깨닫게 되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우리가 경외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믿음의 가장 기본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분명하게 그리고 또 확실히 믿을 때에 그에 따른 우리의 삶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역사를 주장하시고 통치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에게 불순종하고 그를 떠나면 우리의 죄를 심판하시고 징벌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자기 백성의 부르심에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축복하시고 불순종하는 자에게 징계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 사무엘이 역사를 통하여서 경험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우리가 깨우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 대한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사무엘을 통하여서 참된 공직자상을 보게 됩니다. 사무엘은 일체의 부정을 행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자신의 직분을 개인적인 유익을 취하는 것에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뇌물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야말로 청렴 결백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공정하고 정의로운 권력 행사로 하나님께 귀히 여김을 받고 백성들에게 인정을 받았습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으로 이 땅의 위정자들을 생각해 봅니다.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너무나 비교가 되지 않습니까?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이 땅의 위정자들, 나라의 지도자들과 교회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런 공직자들을 허락해 주옵소서. 아니, 이런 공직자들을 되게 해 주옵소서. 또 우리가 각자가 받은 위치에서 이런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고 백성들을 이끄는 지도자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자신을 살피고 다시 한번 섬김의 자세를 새롭게 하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교훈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히 알고 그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의지하고 순종하며 믿음으로 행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또 이 땅의 교회와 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며 우리 모두가 이런 자세를 가질 수 있고 또 이런 공직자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도록 기도하여서 이 땅의 소망을 새롭게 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